잘 타겠지?
I did some damage.
잠깐. 탔어. 고고고고고. 아, 범법한 사람이네.
어휴.
응.
오, 전기총 짱.
응. 아닌데?
안 죽는데?
대신 멈추잖아. 터진다, 터진다.
어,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티. 나 좀 살,
벌써? 어.
Okay, stay still. Let me help you.
Thank you.
뭐?
Oh, just incredible. This place is truly amazing.
빨간 애들 있는데.
이럴 때 경로가 없네.
The inside of this place is so...
나 있지롱.
화이팅.
그렇지, 빨로.
아, 경로 왜 이렇게 빨리 끝나냐?
보고.
어, 경로 늘리는 거 있나?
몰라.
글쎄요.
야, 경로 중에서 피가 다니네.
오, 나 좀 살려주세요. 이대로 죽는 건가요? 아, 그래도.
아, 기력 왜 이렇게 딸리지? 돌았네.
때려, 때려, 때려. 전기총.
기력이 없어요.
아, 때려, 때려, 전기총.
기력이 없어요.
도움이 안 되는구나, 저거.
이것도 이름이 있네?
I found a door.
Found some stairs, Harding. Lead down into some kind of crypt. How's the entrance? Is it accessible?
Nah, damn thing completely flooded.
Shit. All right. Stay there. We're on our way down. Maybe Trevor can figure something out.
Sure, I ain't got nothing better to do than stand around in the dark.
우리 이동한 거야?
Come on, Wayne.
아니, 기다리는 거야.
God damn it.
어? 오.
Jesus, that was close. You good?
<laughs> 저, 여기 어딘지 알겠어.
<laughs>
우리 처음 배 탔네.
Okay, Trevor, get us out of here.
다 죽을 빌인데? 이가
에이, 설마. 어디 고립되지 않겠어? 그거 구출하러 가지 않겠어? 어, 아니네? 오네.
네.
우리 배 타면 그렇게 좀비들이 달라붙더니 애들 좀비들도 안 달라붙네.
어.
일단 퀘를 받아가.
아, 완료했잖아. 트레버하고 이야기. 머드, 머드, 머드 펌프를 찾기? 어, 저기 가야 되나봐. 갔다 와야 되나봐.
음.
너무 먼데? 사백오십?
로드 펌프.
야, 우리 처음, 처음 거기 있던 거긴데?
빠른 이동 갑시다. 빠른 이동 갑시다.
어, 빠른 이동 가면 될 것 같은데?
여기요.
여긴가요?
음.
음, 여기 맞네.
야, 오랜만에 총 좀 써봐.
I set you free!
아유.
어, 데미지가 별론데요?
아이고, 아이고.
총알이 없잖아.
총알 좀 있긴 한데. <laughs> 그냥 적 쏘고 싶어서 쏘는 거야. 데미지 약해도. <laughs> 오랜만이니까.
그냥 칼질해라. 덕진은, 덕진, 덕진. 어.
<laughs> 약한가?
아이고.
좀 더 떨어질 때까지 쏘고 싶어.
어, 작살총 진짜 좋아.
아, 형까지 있는데?
어? 작살총 좋다고?
이게 좋아. 아니, 아니, 전기총.
총 얼마 없잖아. 샀어?
총알을 어디서 사는지 모르겠어.
다섯 번밖에 못 쓰지.
열 발 남았어.
이, 열 번인가?
아, 그래? 야, 그리고 오랜만에 총 쏘니까 너무 좋다.
응.
그렇게 약하지도 않아, 헤드손이.
야, 작살 총알도 다시 돌아온다.
아, 그래?
응.
네? 아,
내꺼, 내꺼.
Got to be getting close.
어, 내 작살 총알이, 총알 어디?
아. <laughs> 나
응, 내 작살 총알 없어졌어.
주워, 주워.
누구야? 말해, 빨라.
안 먹었어?
또 의심하기 시작한다, 지금.
아이고. 어디니? 들어가는데? 거기 길 있나?
없어, 없어.
어우! 차. 빠질 줄이야.
아이고. <laughs>
여기 올라가는 길 있다. 올라가면 끝인가? 여기 같은데. 오, 치, 혼자 가다 죽었어요.
와, 총 왜 이렇게 안 맞지?
살려주세요.
오, 밑에 터진 거 봐, 애들. 신났다.
You're done.
아,
야, 너는 왜 안 내려가?
응?
<laughs> 너는 왜 안 내려가?
구경하는 중인데.
어.
다 내려가자.
어, 터지는 거 있어.
어, 드디어 총알 다. 형 있다, 안에.
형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 형 있다고.
아, 아니. Good news, brother.
아, 저거. 아, 저거 무거워 보여.
뭐.
밖으로 빼자.
응.
야, 여기까지 빼서 이거 드럼통 맞출 수 있냐?
아, 내가
저 드럼통 터지는 거 맞아?
어, 저거 터진 거 맞아.
때려.
어.
때려, 때려.
아니, 전기 데미지 나도 먹나?
너무 붙으면 말이야. 와.
어, 기려. 오.
정, 정짱이.
어, 뭐야, 이거.
고치는 게 엄청 많네.
도안이다.
원.
오른쪽.
They had us abandon the village. They told us to get out immediately.
Let's take a look.
박살내는 발톱도 안 하네.
No idea why. They say this infection is out of control and spreading across the island.
음, 음.
But no one will bloody tell me what's happening there.
한복.
If they're so worried about containing the bloody infection, why would they tell us to evacuate? They said we'd be safer. Did you hear that? That air support? Are they airdropping supplies for the villagers? I hope so.
어디까지 가야 돼?
Those people are starving.
엄청 먼데?
Yeah, it makes sense they drop air supplies since they blockaded the highway in and out of.
가? 어머, 아니죠?
아, 가고 있는데.
Oh my God, what are they doing? Are they firebombing the bloody village?
너희들 벌써 출발했어?
Jesus Christ, they're burning them alive! This can't be right! What the hell are they doing?
어디까지 가야 돼?
이거 타는 거 아니야? 느낌이 딱 이건데?
어디지? 아, 거기까지네. 거기 아까 그 유적까지 가는 거네.
앉아.
아, 안 탔어. 아이고. 어떻게 내리냐?
그냥 F. 똑같아. 너 앉는 거야. 앉아.
어, 뛰어온다, 뛰어온다.
고고고, 고, 고.
굿자.
응, 응. 지도 좀 봐줄래?
어떻게 가야 되냐? 어, 쭉 가, 쭉 가. 그렇게 되네. 좌회전. 우회전.
And that water is still rising.
쭉 가.
여기서?
좌회전.
왼쪽 가봐. 길 있나? 길 없는 것 같은데?
야, 또 내려졌다. 내렸어.
근처에 차 있으면 차에 실어서 가자.
응.
어디? 아, 이거 차에서 실어서 가자.
응? 여기 있어? 차 어디 있는데?
네.
차? 어, 이십일 미터 정도 있네. 두고 가면 되겠다.
아니, 나까지 가지. 어. 던져.
이게 생각보다 멀리 안 가.
아, 그래? 물 안 젖어서 그런가?
차에 안 실어지거나 그러진 않겠지?
설마.
아, 이십일 미터, 야, 백칠 미터인데?
This village here has been devastated.
응. 야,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앞으로 던지면 멀리 안 나가냐, 그거?
물속에서 멀리 안 나가.
자, 여기다.
아, 목속에서 멀리 안.
여기다 놓.
야, 여기 아니야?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응? 차 어디 있는 거야?
저쪽이다. 나가는 반대쪽.
한국 소리 나네.
어.
어.
아, 너무 잔인해.
일로 가서 배 타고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아, 그래요?
아, 우리 거기네. 왔던데.
잘 던진다.
Trevor will know how to get this door open.
근데
응.
좀비들이 많이 죽어있다.
저 물 빼려고.
You could help me, you know.
펌프 연결해서 물 빼려고.
음, 그런 거였어?
응.
Everyone's holding up about as well as you'd expect.
You need to find that workroom. Getting the hang of this.
이 정도 물이면 바가지로 풀어 금방 푸는데.
에이. 아유, 이 사람.
Well, if you're ready, so am I.
진짜로.
참 나쁜 사람이야. 어?
Well, if...
I don't know. Do you think it'll work?
Yeah, this is an old Rusky machine. Let's hope those commies knew what they were doing.
Yes.
Let's see what it can do.
아, 맞다.
정리해야 된다. 이 소리 때문에 몰려올려나?
<laughs> 오시는구나.
그 느낌이네요.
아이고, 많이 온다.
모든 좀비 죽이고.
I can take damage.
응. 소용도 없어.
아니야, 가까이에서.
어, 되긴 되는데, 휘둘르면. 그런 건 우리 성격에 맞지 않잖니? 난 나가야지, 밖에. 형만 없으면 충분해.
아, 위에도 뚫리나?
음, 위에도 오고 있어. 이 층.
아, 진짜.
오, 끝.
끝난
어, 벌써?
응.
아, 너무 오버했다. 아, 철, 철조망 다시, 다시 세우고 폭발지뢰 막 깔고 막
뭐 어떤 거 했지? 아니, 또 하는 거 같은데?
Extraordinary circumstances require
그랬거든.
또 올 거 같은데?
extraordinary measures. The
안 오나?
또 올 것 같다.
noise from the pump is going to keep attracting them. And it's going to take a while to drain all that water. There's no way we'll survive with the weapons we have.
Well, we have the mines.
응. 마이.
They'll help, but they're not going to be enough. Listen, a military chopper went down near the village.
어? <laughs>
None of the poor bastards on board survived the crash, but their weapons might have. Head over there and see what you can salvage.
어, 무기.
I'm in.
And get back here as soon as you can. If those things attack while you're gone, we're finished.
오케이. 갈까요?
We just have to hold on long enough.
나 팔 것 좀 팔고 좀 갈게. 안 쓰는 것 좀 팔아야지.
나 혼자 갈 테야.
같이 가자. 어, 철조망 때문에 못 나오겠어.
위로에서 나와. 그치.
철조망 뜯어버렸어.
아,
고고고.
바람 소리 들린다.
타고 가야 돼.
지금은?
음, 괜찮은 거야.
지금 헤드셋을 목에 걸고 하고 있어가지고 마이크를 위치를 어디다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
어? 이건 구해야 돼.
왜?
<laughs> 여성분이야.
왜? 어?
여성분이라고, 여성.
어. 들이야.
아니, 그냥 여성분.
They don't frighten you at all, do they?
지금까지 우리 남자만 구해왔잖아.
오.
어, 메간?
메간 퍼?
Take anything you want. Anything.
그런 것 같지 않은데. <laughs> 모델링이 잘못된
I must go to my children. They must be terrified.
어머.
아이들도 구해달래. 내려가. <laughs> 올라오지 마.
아이들 어디 있는데?
응? 몰라? 그 다음 영쾌가 있나?
어? 배 타, 배 타자?
응, 응.
아이들 구출하러 가는 거야?
아니, 그 쾌가 없는데 아이들 구출해달라고 했는데. 이 텐트 안에 있나?
중장, 중장비 가자, 중장비.
응.
아, 구출해달라고 하고 퀘스트 안 받고 온 거 아니야?
글쎄.
뭐 해야 돼?
어, 스톱. 스톱, 스톱. 오십 미터밖에 안 남았는데 걸어갈까?
어, 죽었어.
뭐 help, help 거리지 않았냐?
나, 나, 나.
나 죽었어. 뭐요?
이거 medikit 좀 사. 왜 이렇게 자주 죽어?
온킬 당했어.
오,
그래?
풀피였는데. 또, 또.
응?
Watch out!
얘 무슨 스킬 있나봐.
이게 ping이 안 좋아서 따닥 맞은 거 아니야?
응.
그냥 물이라서 못 뛰어.
죽어. 죽으면 일로 빨리 온다.
응. 여기 있다, 이게. 응? 왜, 어, 안 와? 일로 와. 그냥 거기 있어. 그럼 내가 뛰어갖고 올게.
Hey, I found the chopper.
Look inside. There's got to be something we can use. Oh, shit.
두 개 갖고 와야 되는 것 같은데?
H M Gs, Colonel. We have goddamn H M Gs here.
또 있나?
응, 여기.
그거 말고도 있나?
All right, then. Come on back and we'll get this party started.
던질 수 있어, 일로?
응.
응.
던졌어요.
와우. 배가 왜 이렇게 머냐?
우리 지티에이에서 쏘던 거 아니야?
음, 이거면 우리 백 마리도 문제 없어.
자, 싫었어.
A, 속도 증가, Y, 승객 변경.
똑같아. 쉬프트가 부스트.
음.
꺼, 꺼, 꺼.
오, 불도 쏘는데. 처음 보러.
잘하고 있어.
불도가 약하다.
되게 경직돼 있다 너.
내려, 내려.
역시 페이데이.
Keep an eye out.
설치할지 정하는 건가?
불 맞고.
이 층에다 하자.
That pump is going to make a hell of a racket.
정면에 하나는 해야겠지.
Make sure this place is secure before we turn it on.
위에 하나?
정면에 하나 하고 뒤에 하나 하면 되지 않겠니?
다 위로 표시되어 있는데?
이 층에 하나.
우리 대장 어딨니?
던져 여기로. 일로와. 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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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That pump is going to make a hell of a racket.
나 줘. 뭐 하고 있어? <laughs>
뒤에,
안 보여, 너.
Need to make
에이.
줘 그냥
뒤에.
sure this place is secure before we turn it on.
줘.
안 보였어, 안 보였어.
아, 왜 설치 안 하고 있었어?
아, 우리 대장 말 들으려고.
Get up here! We need to mount those H M Gs! Okay, it's about to get real loud.
오케이. 응? 아, 이거 가면 안 되지. 트레버와 대화.
Everyone's holding up about as well as Go ahead!
물이 안 빠진 것 같은데? <laughs>
응?
All right, you sure?
물이 안 빠졌는데?
<laughs> 그러게.
Everybody ready?
The stress is too much.
아, 좀비 와갖고 잠깐 멈췄구나.
Yes.
All right then. You better get out there and give the others a hand.
오케이. 저, 둘 다, 둘이 하나씩 잡아.
뭐를.
저거 이 층에서 잡아, 총.
We just have to hold on long enough.
이 층에 있어?
어, 이 층에 두 개 올려놨어.
그렇지.
음흠.
하나 잡았어요.
나도 좀비 안 오는데 여기?
기다려, 올 거야. 아이고. 어머. 내가 폭탄 밟은 느낌인데? 아닌가?
여기 안 오는데? 뒤쪽?
열기.
이거 못 되나?
뒤로 안 와?
응, 안 와.
그러네, 뒤로 안 오네.
딴, 딴 데로 옮기지. 딴 데로 옮겨. 어디서 설치하지?
오지 않을까? 교대로 오잖아.
야, 총알이 없는데?
총알도 있어?
어.
치.
이런 그지 같은.
이랬어.
음, 총알이네, 삼백 발.
아, 그래? 그것도 앞으로 옮겨서 써야겠네. 그래.
저 똥땡이.
야, 형 올라간다, 형.
안 돼, 안 돼, 안 돌아가, 이게.
잡았어.